십사 번 다시 한번 합니다, 여러분. 십사 번 여기에다가 켤레를 붙여 빠르게. 그러면 제트 원 바가 뭐가 되니까 제트 투가 되지? 그럼 요 녀석 제트 투를 뭘로 고쳐? 제트 원 바. 그래서 제트 원 더하기 제트 원 바는 항상 실수. 그래서 항상 실수가 되는 거 또 있었지? 제트 원 곱하기 제트 원 바. 곱하기도 항상 뭐야? 실수. 니은은 니은은 제트 원 곱하기 제트 투가 영이다 그랬는데 제트 투를 뭘로 바꿀 수가 있어? 제트 원 바. 그러면 얘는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인 거 알아요, 몰라요? 제트 원이 뭐면 A 플러스 비아이면 제트 원 곱하기 제트 원 바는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죠? 근데 이게 뭐가 됐대? 영이 됐대, 영. 이게 영이 됐대. 에이비는 실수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에이비가 둘 다 뭐가 됐다? 영. 요렇게 됐다. 이 얘기예요. 실수, 에이비가 실수가 아니면요, 이 얘기는 성립하지 않아요, 여러분. 알겠어요? 그래서 에이비가 영이면 여기 A도 영이고 얘도 영이니까 제트 원은 뭐가 돼요? 영이 되죠. 됐습니까? 그래서 기역, 니은 맞고요. 지금 디귿이 아까 내가 얘기한 거야. 제트 원 제곱 더하기 제트 투 제곱이 영이라고 해서 제트 원하고 제트 투가 영이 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알겠어요? 제트 원과 제트 투가 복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반례가 뭐가 있냐면 제트 원 일, 제트 투 아이. 그럼 이거 제곱해봐. 일하고.